안녕하세요, 오디가입니다. 이번에는 오이 키우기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두 달간의 오이 성장기를 함께 보시죠.
5일 되었습니다. 이제 넝쿨식물 지지대 이제 설치하고 이제 5일이 지났는데 끝에 오이들은 아직 싹을 안 틔운 것 같고요. 싹을 안 틔웠고 앞에 쌍추들은 이렇게 지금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쌍추들 싹을 틔웠고 앞에 저희 바질이랑 쑥갓 심어놨는데 바질이랑 쑥갓도 이렇게 싹을 틔웠어요. 8일차입니다. 8일차. 드디어 이제 오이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이가 4개 다, 4포트 다 발아가 성공을 했어요. 여기 지금 숨어 있는데 내일쯤 되면 올라오겠죠? 여기서 주의사항은 지금 이럴 때 이 식물 등을 좀 바닥으로 쭉 깔아주시면 좋거든요. 자, 이렇게 식물 등을 한 10cm 간격, 10cm 간격으로 해주시면은 식물들이 웃자라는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한 20일차 정도 되는데요. 저번 주에 해외 출장이 있어서 심어놓고 양액을 안 주고 갔더니 20일차나 되었는데 애들이 이렇게밖에 안 컸어요. 원래 한 20일차 정도 되면은 이 정도보다 조금 더 크거든요. 이 같이 심은 애들인데 얘들은 양액을 주어 놓아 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만큼 컸고, 얘들은 지금 양액을 안 줬더니 지금 이렇게밖에 안 컸어요. 그래도 다행히 오이들은 지금 아주 튼튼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지금 오이들은 다 잘 크고 있죠. 그리고 지금 쑥갓이나 바질도 지금 너무 작게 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돌아와 가지고 바로 양액을 주려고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 양액은 이렇게 오디가 양액이 있는데 이렇게 A액이랑 B액 해가지고 50씩 주면 돼요. 1단에는 보시면 여기 적혀 있거든요. 1단은 A액 50, 15분 후에 이제 B액 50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A액을 50 맞춰가지고 여기다가 그리고 지금 펌프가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줘야 돼요. 펌프가 잘 작동되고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A액 지금 50 줬으니까 나중에 15분 있다가 다시 B액 50을 주면 되겠습니다. 와, 양액 주고 3일 지났는데 3일 만에 완전 쑥 커버렸어요. 봐봐요. 와, 쑥갓도 이만큼 컸고, 근데 바질이 아무래도 지금 온도가 안 맞아서 그런지 바질은 잘 안 되고 있고, 여기는 지금 쏟고 있는 것 같아요. 바질이. 여기 쑥갓도 잘 되고 있고, 쌍추도 영양제 주니까 이게 팍 커버렸어요. 오이도 진짜 잎이 이렇게 커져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자, 또다시 이제 일주일이 지났는데 일주일 만에 진짜 엄청 컸어요. 일주일. 와, 보시면은 와, 이제 오이들이 진짜 이파리가 무지막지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파리가 다 엄청 컸고, 이거 오이들은 이제 씨앗을 두세 개씩 심었더니 발아가 다 잘 돼가지고 다 컸는데, 이거를 지금 한 개만 빼고 오이들 다 크기 때문에 그냥 한 포트당 하나만 빼놓고 다 지금 다른 데로 옮겨 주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 포트당 하나만 이렇게 남겨두었고, 이게 쌍추가 제가 봤을 때 쌍추는 진짜 진짜 잘 크는 것 같아. 가만히만 둬도 쌍추는 <laughs> 지금 말도 안 되게 혼자 잘 크고 있고, 그 다음에 쑥갓이 그 조그맣던 게 또 이렇게나 컸습니다. 쑥갓도 이거 조심해. 보시면은 이만큼이나 컸고, 그다음에 여기 바질인데 바질은 진짜 잘 안 크네요.
오이가 어느 정도 자라면 밑부분 이파리를 떼어주어야 더 잘 큰다고 합니다. 공간이 너무 좁아서 서로 가려지길래 오이 두 개만 남겨두고 다 다른 곳으로 옮겨주었습니다.
오이가 여기다가 발을 뻗었네요. 이제 오이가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이 이렇게 곳곳에서 이제 꽃을 피우고 있어요.
와, 꽃이 엄청 큰 꽃이 피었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쑥쑥 자랍니다. 이파리들이 햇빛을 받기 위해 모두 창문 쪽으로 향해 있어요. 꽃 뒤에서는 오이들이 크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우와, 엄청나게 컸습니다. 와. 이제 조만간 또 이런 데도 이제 나오고 있긴 한데, 와, 지금 얘가 제일 크네요. 조만간 확 클 것 같습니다. 우와, 우와, 손바닥보다 커졌습니다. 우와. 나머지는 그냥
드디어 대망의 수확의 날! 적당한 크기로 자란 오이는 먼저 수확을 해줍니다. 오이는 너무 커지면 맛이 없어진다고 해요. 바로 주방으로 직행합니다.
맛있네?
제가 직접 키운 오이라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두 번째 오이가 커서 수확을 합니다. 적당한 크기가 될 때마다 수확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양액을 너무 과도하게 넣으면 안됩니다. 과도하게 넣으면 오이가 다 죽어버린답니다.